제이백십사 회 부평구의회 임시회가 지난 삼월 삼십일 십 일간의 일정으로 폐회하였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구청장을 상대로 의원들의 구정질문이 있었는데요. 이 일간 총 오십일 건의 일문일답과 서면질문 등 활발한 활동이 있었습니다. 더불어 구정질문은 북인천 방송을 통해 지역에 생중계되어 많은 지역 주민들이 부평구의회 본회의를 시청함으로써 기초의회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임시회에서는 총 십칠 건의 안건 의결이 있었으며 폐회와 동시에 부평구로 이송 처리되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여러 의원들의 조례안 발의가 있었는데요. 먼저 이소헌 의원의 경우 구민의 지역문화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고 생활문화 활동에 대한 지역 간 격차 해소, 지역별 특색 있는 고유의 문화 부흥을 통한 부평 발전을 추구하는 부평구 지역문화진흥 조례안을 발의하였으며, 이익성 의원은 부평구에서 운영하는 공영주차장 주차요금 감면 대상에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를 추가하여 고령사회에 대비하는 부평구 주차장 설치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발의하였고, 유정옥 의원의 경우 일반 가정 등 그 밖의 장소에 방치되어 환경오염이나 의료사고를 유발하는 불용의약품 및 폐의약품의 체계적인 관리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부평구 불용의약품 등 관리에 관한 조례안을 발의하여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이번 임시회 제사 차 본회의에서는 최근 부천 상동 복합쇼핑몰 건립에 대하여 부평을 비롯한 인천시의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심각해지고 지역상권의 몰락과 교통대란, 나아가 인근 주민들의 건강 악화 등 여러 피해가 예상되어 이를 예방하고자 건립 철회 촉구 결의안을 강순아 의원의 대표 발의로 원안 찬성 가결하였습니다. 이와 관련 부평구의회 의원들은 지난 삼월 삼십일일 부천시청 앞에서 열린 부천 상동 신세계 입점 반대 궐기대회 및 사월 육일 서울 중구 소공동 신세계 본점 앞 상동 복합쇼핑몰 입점 저지 규탄대회와 기자회견에 참여하여 부평구민의 의지를 전하기도 하였습니다.